만화 만파연입니다. 좀비시티 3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탈출인가? 본부로 돌아가서 지원을 해야 한다. 아까 그 많던 병력 어디 갔냐? 우리 소위였잖아. 여기 있다. 그러게, 아까 헬기 타고 넘어올 때까지만 해도 소위였는데 <clears throat> 계급이 사고 쳐서 아무도 본 사람 없는데 그럼 우리 중에 누군가가 찔렀다. 아, 그 사람이 찌르고 간 건가? 우리도 원래 본부 소위였는데 <laughs> 2에서 여기로 오니까 <laughs> 하사됐네 갑자기 또. 어떻게 소위로 올라간대? 이거 비지엠이 너무 커가지고 못 끼겠다. <clears throat> 자, 수류탄 투척. 자, 폭탄 설치까지 이 마을에서 사수합니다. 아니 근데 폭탄을 왜 시한폭탄을 설치해? 킬에서 진화. 4랑 5는 이제 킬 보너스 있나 보네. 그러면 개이득이지. 죽으면 그 사람 몫까지 내가 먹을 수 있는데. <laughs> 욕심부리다 죽었는데 뭐 어떡해. 누가 민 것도 아니고. 경례구호 공격! 아, 아파. 아, BGM 너무 크다. 좀만 줄었으면 좋겠다. 술 마셔도 돼. <laughs> 마셔. 마음껏 마시렴. 어차피 회식 때는 어차피 막걸리랑 맥주. 왜 우리는 씨발 소주를 안 마셨을까? 아, 오케이. 아, 일회용인데 저거. 아.
누구요? 자, 빨리빨리 움직입시다. 소위 뭐야? 우리 이 사이로 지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얘가 죽으면 안 되니까. 근데, 아, 소위 뒤에 있구나. 놀래라. 얘가 소위인데 딸피길래 놀랬네. 하사였구나. 오, 빅좀비. 이름 바뀌었네, 헤비좀비로. 진급 마려. 컴퓨터 어디가? <laughs> 일로와, 소위. 붐붐붐. 좋아. 좋아. 소위를 방패로 삼고 터트려야. 오케이. 일단 빅좀비가 오기 때문에 소위가 죽으면 패배한다. 소위는 폭탄 따위 죽지 않는다고? 자, 병원을 지나지 않으면 본부로 갈 수 없다. 병원 관통해서 가는 거야? 소위가 짬을 먹었다고? 디디디디디. 오케이, 컷. 아, 자꾸 쏘면 안 되지. 나와, 나와, 나와. <clears thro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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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얀 색깔은 컴퓨터야. 조져! 아, 병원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이 병원의 모든 사람들이 좀비로 변한 것인가? 그렇다네. 죽으면 부활 없다 했으니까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 아! 소위는 놀 수가 없는데. 소위 짜면 놀면 안 되지.
에바지. 소위 짜면 놀면 안 되지. 대장이 아니라 그냥 자기 바로 위에 간부한테 욕먹지. 근데 소위는 놀 수가 없는 게 일을 배우는 단계라서 놀 수 없음. 엄청나게 강력한 좀비였다. 구키트. <clears throat> 빨강을 따라가. 빨강을 따라가. 빨강은 이거 좀비시티 폐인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알기 때문에 쫓아가. 문이 열렸고 쿠킷이 기다린다네. 찐뽕. 이게 죽으면, 어이구, 죽으면 부활이 없어가. 아, 나 모르고 빨강 썼다. 쏘리 쏘리. 전자실을, 좀비가 전자실을 어떻게 차단해. 좀비 존나 똑똑하네. 아, 뒤로 백팀 찍다가. 가자. 뭐야, 버그 닥터 좀비. 닥터가 좀비가 됐구만. 아이, 이 새끼. 헛. 조져! 조져, 조져. 오케이. 출구가 생겼다. 탈출을 위해 이쪽으로 수집하게. 소위 언제 여기 있었냐? 아, 애초에 우리한테 안 왔구나. 여기 그냥 대기 까고 있었구만. 출구. 나오니까 소위 피가 풀피냐? 원래 풀피였나? 와, 아머 15네? 우리 빵인데. 체력도 많은데 아머가 15라고? 와, 엄마. 폐혈 좀비. 비리. 좀비시티 4에서 이제 이어집니다. 자, 이제 본부 왔죠? 근데 기지가 습격당하고 있어, 습격.